내일을 설계하는 두근두근 투마로라는 제목으로 매니페스토 우수사례 발표를 하게 된 경상북도 고령군 기획감사실의 김윤규입니다. 오늘 발표드릴 순서는 추진 배경 및 필요성, 주요 추진사항, 두근두근 투마로 순입니다. 먼저 추진 배경 및 필요성입니다. 고령군은 인구가 감소되고 있고 고령화 심화로 사회 활력도가 점차 감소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청소년은 고령의 미래이자 경쟁력입니다. 곽용환 고령군수의 교육 분야의 공약 철학은 명품 교육환경 조성입니다. 창조적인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소통과 현장을 중시한 행정을 펼치고 있습니다. 다음은 특성화고의 현실입니다. 특성화고에 지원되는 정부 예산 규모가 증가되고 있고 취업률도 보시는 바와 같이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취업률에는 함정이 있습니다. 편의점 아르바이트나 전공과 다른 공장 취업, 기업 일용직 근로자로 취업한 수치까지 포함한 통계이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중도 퇴사율도 상당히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언론을 통해 접하고 특성화고인 고령고등학교의 현장에서 학생들을 만나봤습니다.
집에서 좀 안 좋게 보고 공부 못하고.
제가 PC방 가고
공부는 안 하고 그냥 놀았습니다.
책대로 틀에 박힌 대로 해야 되니까 약간 미래에 대해서 흥미가 없고 이과에 왜 왔나. 뭐 이상한 빵 공장 들어가고 휴대폰 공장 들어가고 전공과 관련 없는 곳에 들어가니까.
아, 취업은 포기했어요.
지금 다른 일 찾고 있습니다. 어차피 전공 살려도 장시간 면허 못 받으니까
보신 바와 같이 학생들의 면담과 사전 인터뷰 결과 교육과 일자리의 미스매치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학생들은 심도 있는 직업 현장 체험 학습을 요구하였고 카페 창업이나 휴게문화공간 그리고 클럽 활동 지원을 요구하였습니다. 문제점으로는 직업 체험장의 업체 선정에 어려움이 있었고 그 다음에 자격증 취득 위주의 실습과 흥미없는 교육 콘텐츠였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심층조사하고 문제 해결하기 위해서 민간 공동협의체를 구성하였습니다. 문제점을 파악하고 좀 더 심층적인 조사를 하기 위해서 대구 경북 디자인센터 전문 강사를 초빙하여서 국민 디자인단 워크숍을 개최하였습니다. 동영상으로 앞서 보신 바와 같이 학생들은 틀에 박힌 자격증 취득 위주의 실습과 동아리 활동이 점점 없어진다는 점, 그리고 현장 체험이 감상형 체험으로 흘러간다는 점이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꿈을 포기했다는 학생들이 여럿 있었다는 것이었습니다. 학생들의 입학 전부터 졸업까지의 여정을 분석해봤습니다. 학생들은 입학 전에는 전문직에 취업할 거라는 기대와 의지와 희망을 안고 입학하고 1, 2학년 때는 자격증 위주의 실습에 갈등과 초조와 실망을 겪고 3학년 때는 선배들이 공장의 생산직으로 가는 모습을 보면서 불안과 좌절과 포기를 겪었습니다. 다음은 주요 추진사항의 민간협의체 운영입니다. 학생, 학부형, 선생님, 전문가, 공무원으로 구성된 민간협의체를 운영하여서 학생들의 면담과 심층 인터뷰, 그리고 주요 이슈와 문제점을 도출받고 서비스 방향을 결정한 다음에 학생들의 아이디어를 도출받아서 최종 서비스 컨셉을 결정하고 실행 계획을 수립하여 현재 실행하고 있습니다. 과제 발굴을 위해서 대가야 소식지라든지 공문 발송을 통해서 유관기관과 사회단체 그리고 주민들의 의견을 수렴하였습니다. 고령고등학교에서 의견 제출이 있어서 저희는 행자부에다가 과제를 구체화시켜서 추진 계획을 제출하였습니다. 학생들의 현장 조사와 사전 워크숍을 개최하고 그 결과 행정자치부에서 정부 3.0 국민 디자인 특화과제 공모사업에 선정되었습니다. 6월부터 창업교육을 실시하고 있으며 현재는 인테리어 공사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고령고등학교 조리과 실내장식 디자인과 학생들을 대상으로 교육과 일자리의 미스매치 해소를 위해서 창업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창업 1차 교육은 기본 교육을 진행했고 2차는 전공별 심화 교육을 현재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현장에서 뛰는 제빵사와 그리고 인테리어 디자이너를 모셔서 조리과 학생들한테는 현재 유행하고 있는 트렌드 아이템으로 교육을 하고 있고, 실내 장식 디자인과 학생들에게는 설계와 간판 디자인, 목공 기술을 교육하고 있습니다. 군청 민원실에 6천만 원의 예산을 투입해서 카페 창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인테리어 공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학생들의 문제점이나 그 도전 과제를 발굴하면서 현장에서 현장 위주의 그런 실습과 교육을 하면서 이렇게 카페 창업을 하는 것은 이게 바로 이제 창업 인큐베이터 역할을 할 것이며 학생들한테는 사회 진출을 위한 통로가 될 것입니다. 다음은 두근두근 투마로의 청소년들의 생각의 변화입니다. 학생들과 소통하면서 아이디어를 내고 사업을 진행하면서 아이들과 신뢰가 형성되고 그리고 아이들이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이들은 감상이 아니라 그야말로 현장에서 직접 팔고 있는 제과 제빵을 만들고 인테리어를 직접 하고 가구를 만들면서 이런 거에 대해서 신기하고 재미있어 했습니다. 그리고 직접 만드는 카페에 대해서 설레어하고 있고 일류 셰프가 되고 건축가가 될 거라는 그런 꿈도 꾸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현장 중심 행정을 통해 청소년을 카페 창업을 한 것은 대한민국 특성화고의 성공적 모델로 전국 지자체로 확산이 가능하며, 이런 고령고등학교와 협업과 소통으로 이룬 사업은 국민화합과 대국민 서비스를 향상시킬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명품 교육 환경 조성을 위한 성과이기도 합니다. 이와 같이 고령군은 소통과 현장 중심 행정으로 주민 요구에 대응하고 있습니다. 청소년 카페 창업뿐만 아니라 아이부터 어른까지 행복한 교육도시 조성을 위해 고령군은 4가지 공약 사업과 세부 사업들로 현장에서 과제를 찾아서 공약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청년의 지역 정착과 복귀를 통한 일자리가 창출될 것이며 청소년에게는 역량을 강화하고 동기를 부여할 것입니다. 이러한 사업들이 주민 요구에 대응하는 것이며 군수님의 공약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고령군의 주민 목소리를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애들이 지역에서 남고 젊은 애들이 지역에서 돌아오는 게 뭔가를 고민한다면 AI라든지 관광과 농업 환경을 통한 일자리 창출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래 본다면은 내 개인적으로 이렇게 청소년 카페 창업 같은 경우는 정말 잘한다라고 봅니다. 카페 창업이 이제 하나의 시범적 사업이지만 이게 정말 이제 성공한다면은 나는 하나의 좋은 사례가 된다.
그 애들한테 학생들한테 계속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커피 이것도 카페 이것도 배운다 하는 거 커피도 이거 애들이 참 배우고 싶어 하거든요. 그러면 요런 게 고령에서 이렇게 학생들 위주로 하는 것 같으면은 더 외지에 있는 학생들도 와가지고 더 뭐 관심 갖고 더 지금 현재로서는 이 고령의 학생들도 몇 명 안 되잖아요. 근데 그게 입소문이 나다 보면 타지에서도 애들이 와가지고 학교에 와가 고령고등학교 와가지고 뭐 이런 학교가 있다 이렇게 하면서 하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 저희 딸도 지금 커피를 엄청 배우고 싶어 하거든요.
고령군청에 카페 생긴 거, 애들 현장 실습을 할 수 있는 거니까 애들 아무리 책을 들고 공부하면 뭐예요. 정말 현장 실습에서 사람들과 부딪히면서 판매도 배워보고 거기서 직접 사람들 많은 상대를 해야 되지 또 유통도 어떻게 되는지도 봐야 되고 그런 현장 실습을 하게끔 정말 현장과 연계하게끔 해주신 거에 대해서 정말 잘하신 거라고 생각해요. 그런 기회가 앞으로 더 많이 늘었으면 좋겠어요.
서울대 가고 어디 고려대 가는 학생들인데만 지원을 많이 할 것이 아니라 이렇게 기술적으로 이렇게 공부하고 배우려고 하는 학생들에게도 더 많은 혜택을 줘야 이래 보통 꿈을 가진 학생들이 이쪽으로 조금 더 이제 진로를 안 돌리겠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 면에서 이렇게 군수님께서 뭐 이렇게 학생들 위해서 이제 카페를 운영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해주시는 것은 참 좋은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현장에서 소통으로 이룬 청소년의 꿈, 청년 문제 해소의 첫걸음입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